산해경을 읽는 세상 사람이면 누구든 그 책이 황당무계하여 기괴하고 유별난 말이 많기 때문에 의혹을 품지 않는 이가 없다. 천하에 지극한 식견을 가진 사람이 아니고서는 더불어 산해경의 의미를 말하기 어렵다. 아, 통달하고 박식한 사람이 이를 거울로 삼을 것이다. 안녕하세요. 삐삐팩토리 삐삐언니입니다. 방금은 중국의 고서 산해경에 대한 요즘 말로 하면 서평 비슷한 것을 보여드렸어요. 산해경은 중국의 아주 아주 오래된 책으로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산, 바다와 같은 현실 세계에 대한 이야기가 있을 것 같은 책입니다만 내용은 실제 지형지리보다는 어떠한 정체불명의 장소에 대한 설명과 그곳에 사는 상상 속 동물에 대한 기이한 이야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산해경은 주변 세상을 상상하여 써놓은 중국의 신화서나 환상의 동물도감 정도로 취급됩니다. 다만 다른 책들과는 달리 저자를 알 수 없고 어느 시대 지역의 신화나 전설이 반영된 것인지 아무도 알 수 없다는 점에 차이가 있네요. 그래서 산해경의 원문은 몰라도 아주 오래 전해진 책인 만큼 여러 편집자의 판본이 있습니다. 그래서 편집자의 성향에 따라 추가되거나 정리된 내용이 다양한데요. 요즘으로 치면 나무위키처럼 계속 편집된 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양 많은 만큼 내용이 다양합니다. 예를 들면 산해경 남산경에 이르기를 다시 동쪽으로 삼백 리를 가면 청구산이라는 곳인데 그 남쪽에서는 옥이, 북쪽에서는 푸른 흙이 많이 난다. 이곳의 어떤 짐승은 생김새가 여우 같은데 아홉 개의 꼬리가 있으며 그 소리는 마치 어린애 같고 사람을 잘 잡아먹는다. 이것을 먹으면 요사스러운 기운에 빠지지 않는다 라고 하는데 내용이 좀 익숙하지 않나요? 맞습니다. 우리나라 전래동화에도 자주 나오는 구미호 이야기예요. 여기서 말하는 청구산 지역은 한반도 인근입니다. 이렇게 중국 밖의 이야기까지 모두 모여있을 만큼 다양한 이야기를 모아둔 책이 산해경입니다. 그래서 산해경도 다른 신화집처럼 많은 이야기 창작자들의 모티브가 되어주곤 하는데요. 가장 유명하고 대표적인 예시가 네이버의 유명 웹툰 호랑이 형님입니다. 호랑이 형님에서는 아예 산해경을 인용하여 캐릭터를 설명하는 등 세계관 창작에 산해경이 많이 들어갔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적유, 필방, 채 등등 산해경에 등장하는 환상의 동물들이 굉장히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산해경은 완전히 허구의 소설이냐 하면 그건 또 아닙니다. 일단 산해경이 쓰였을 거라 추정되는 춘추 전국시대에는 글을 알고 지식을 기록할 수 있는 사람 자체가 귀했던 시대였거든요. 결정적으로 내용 중에 중국과 동아시아의 실제 역사적 상황이 기록되어 있고 그 일부 내용이 다른 사서에서도 확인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산해경은 실제와 허구가 짬뽕된 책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고조선을 최초로 언급한 책이 산해경이라고 하네요.
한반도의 무궁화나 동방예의지국이라는 이야기, 백두산 천지의 괴물 같은 이야기도 산해경에서 처음 나온 이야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린 시절 텔레비전에서 만화를 보면서 포켓몬이 실제로 있었으면 얼마나 세상이 재밌을까 하는 생각을 하곤 했는데요. 산해경에 나오는 이야기가 전부 진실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네요. 포켓몬은 사람이랑 사이도 좋고 귀여운데 산해경이 진짜면 미스테리 드라마처럼 좀 괴기스러우려나요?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